안녕하십니까. 팔월 셋째 주 월요일 대전경찰 DPN뉴스 김은희 경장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김학배 대전지방경찰청장은 십육 일부터 십구 일까지 실시되는 이천십일 을지연습을 앞두고 지역통합방위협의회에 참석하여 통합방위 태세를 점검하였습니다. 김학배 대전지방경찰청장을 비롯하여 염홍철 대전시장 등 통합방위위원, 유관기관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준비에 만전을 기하였습니다. 올해 을지연습은 전시 직제편성훈련, 국가 주요시설 피폭에 따른 종합대책 등과 시민들의 안보의식을 고취하기 위해 실시됩니다. 김학배 대전지방경찰청장은 경찰서, 지구대, 파출소 등 치안 현장을 직접 방문하여 업무 유공자에 대한 포상을 실시하고 치안활동에 대한 현장 근무자들의 의견을 수렴하였습니다. 치안 현장 근무자와의 간담회를 통하여 고객 만족도 향상 방안에 대해 일선 근무자들과의 격의 없는 대화를 나누며 여러 건의사항 등을 청취하였습니다. 김학배 대전지방경찰청장은 현장 직원들에게 그간의 노고를 격려하며 시민들의 공감을 받는 치안활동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국회 행정안전위원장 이인기 국회의원은 대전경찰청과 둔산지구대를 방문하여 수사권 조정 관련 의견을 청취하고 대전 시민에게 더욱 공감받는 대전경찰이 되어줄 것을 당부하였습니다. 이날 이인기 국회의원은 수사부서 직원들과 가진 간담회에서 대전의 치안 상황을 파악하고 수사권 조정과 관련한 의견을 청취하였습니다. 또한 이 자리에서 수사권 조정은 국민을 위한 것이고 국민들의 생각이므로 대전 시민이 무엇을 요구하는지 잘 듣고 이에 부응하여 더욱 열심히 뛰고 신뢰받는 대전경찰이 되어달라고 당부하였습니다. 끝소식입니다. 대전경찰은 시민 만족도 향상을 위한 각과 릴레이 워크숍을 실시하였습니다. 이번 릴레이 워크숍은 월요일부터 일주일 동안 각 과에서 릴레이식으로 워크숍을 실시하였으며 이 자리를 통해서 시민 만족도 향상을 위한 다양한 방안을 모색하며 열띤 토론을 벌였습니다. 대전경찰은 이를 기회로 삼아 시민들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확고한 민생 치안을 확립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DPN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